SBS 대하 드라마 야인시대 출연자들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근황. 청년 김두한 역 당시 24세, 안재모 현재 42세. 대부분의 액션씬을 훌륭히 소화하였고 24세로 최연소 남자 연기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. 큰 인기로 몽골 대통령 초청까지 받았습니다. 가수, 카레이서로 활동한 경험이 있으며 최근 드라마 메모리스트에 출연하였습니다. 신마적 역 당시 33세, 최철호 현재 51세, 대일외고 출신 연극배우입니다. 카리스마 넘치는 액션으로 주목을 받았으나 사업 실패로 물류센터 일용직으로 근무하였습니다. 11월 개봉 영화 요가학원에 출연하였습니다. 마루오카 역 당시 39세, 최재성 현재 57세, 80년대 터프가이 청춘 스타이며 아마추어 복싱 선수 출신입니다. 한동안 슬럼프를 겪다가 이 작품으로 슬럼프를 씻어내며 활발하게 활동하였습니다. 드라마 비밀의 남자에 출연 중입니다. 애란 역 당시 22세, 조여정 현재 40세, 뽀뽀뽀 15대 뽀미 언니 출신입니다. 오랫동안 대표작이 없었지만 방자전 인간중독을 통해 극찬을 받았습니다. 기생충으로 현재 전성기 구가 중이며 12월 방송 예정 바람피면 죽는다에 출연하였습니다. 개코 역 당시 24세, 이동훈 현재 42세, 2000년 SBS 9기 탤런트로 데뷔하였습니다. 카레이서 레이싱 해설위원으로 활동하였고 현재 공연기획 대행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문영철 역 당시 39세, 장세진 현재 57세, 188cm 장신의 연극배우입니다. 드라마 제작 사업 실패 후 오랜 공백 끝에 올해 유튜브에 출연하였습니다. 현재 예능 오래 살고 볼일에 출연 중입니다. 설향 역 당시 23세, 허영란 현재 41세, 1996년 청소년 드라마 나로 데뷔하였습니다. 이 작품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얻었고 대전에서 커피숍 세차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나미꼬 역 당시 23세, 이세은 현재 41세, 엄청난 미모로 주목을 받았으며 그의 여우조연상을 수상하였습니다. 2015년 결혼 후 이듬해 딸을 출산하였고 올해 4월 복면가왕 패널로 출연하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꼭 남겨주세요. 아재TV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